어디까지? 클래스까지가 주어야. 그럼 made가 뭐가 되는 거지? 동사가 되는 거야. 자, 니네가 찾아낼 수 있는 동사 다 찾아봐. 뭐 있어?
Was, came, made,
was, 또 came, 또 made. 근데 came 앞에 뭐 있지?
or,
or 있어. 그럼 뭔가 연결됐다는 소리야. 앞에 뭐 있지?
네,
was 있어. 근데 was 앞에 뭐가 있지? woman이 있고 앞에 뭐가 있지?
네,
whether이 있어. 아, 명사절 접속사구나. 그럼 해석을 해보면 여자가, 여성이 노예인지 혹은 뭐야? 부유한 계층에서 왔는지 아닌지는 made, 만들었다. 오케이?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그래서 whether 자체가 하나의 뭐가 된 거예요? 주어가 된 거예요. 자, 19번. 동혁이.
What부터 situation까지가 주어고 is가 동사, is ask.
자, 요즘 이상하지 않냐? is도 동사인데 ask도 동사야. 뭐 이상하지 않아? 얘들아, 니네들이 찾아볼 수 있는 동사 다 찾아봐. 동사 뭐 있어?
is, can,
아,
일단은 뭐 있어?
can,
Can do. 동사 뭐야?
is, ask,
is. 또 뭐 있어? Ask.
네, 아니,
뒤에 make. 그치? 근데 이때 make는 동사에서 제외해야 되지. 왜 뭐 붙었으니까 앞에?
to,
to 붙었으니까. 자, 그러면은 can do 앞에 뭐가 붙었지?
음,
you가 붙었어. 그리고 앞에 뭐 붙었지?
what,
what이 붙었어. 그럼 what부터 어디까지? situation까지가 주어인 거야. 이해갔어? 자, 그리고 is가 동사인데 이렇게 be동사 다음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이 to 부정사의 to는요 가끔 생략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때는 to ask인데 to가 생략이 된 거야. 그럼 얘는 더 이상 동사가 아니겠지. 그러면 해석을 해보면 이 상황 속에서 너가 할 수 있는 것은 이게 주어가 되는 거야. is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이해가냐? 자, 그 다음에 10번, 20번. 자, 20번 주어 뭐야?
What부터 need가 주어고 is가 동사.
그치. What부터 need가 주어야. 뭐가 동사야?
Is.
Is가 동사야. 자, 그럼 해석해볼까? 뭐야? 너와 너의 배우자가 필요로 하는 것은 is입니다. 이렇게 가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셨죠? 자, 21번. 자, 정훈아.
네, how부터 away까지.
How부터 away까지.
네,
자, 이 문장은요. 주어가 두 개예요. 문장이 두 개예요. 그러니까 두 개 다 찾아야 돼요.
네, 그리고 is, it, is 주어, Has been assumed가 동사.
그치, 잘했어. 자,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도 하나의 뭐가 된댔죠? 명사 자리 된댔죠? how부터 어디까지? time까지가 주어인 거야. 오케이? 그 동사는 has intrigued가 동사가 되는 거야. 그러면은 and 다음에 나온 it이 뭐가 되는 거지? 주어가 되는 거고 has always been assumed가 동사가 되는 거겠지. 이해갔니? 이런 식으로 가주면 돼요. 자, 22번부터 25번. 자, 22번.
B.
B가 돼야 되겠죠. 자, what 나왔어요. What interferes with this peaceful feeling? 이러한 평화로운 감정을 interfere, 방해하는 것은 is입니다니까 B번이 돼야겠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딜까?
A.
정답 뭐예요? 정답 A가 돼야겠죠. 그쵸? what이 나왔어요. You do가 나왔어요. 그럼 해석 어떻게 해? 너가 하는 것은 동사 됩니다. 뭐가? 너의 습관이 이렇게 되는 거겠지. 이해했어? 이렇게 가면 됩니다. 자, 24번은 어디가 돼야 될까요?
B.
자, 24번 정답 뭐가 돼야 될까요? 정답은 A가 돼야 돼요. 자, 이건 조금 어려우니까 설명을 해줄게요. 자, 선생님이 that 플러스 주어 동사가 문장의 주어 자리에 나올 수 있다고 했어요? 없다 했어요? 있다 했었죠? 그쵸? 자, 잘 보세요. That 플러스 주어 동사가 문장의 주어가 될 수 있댔고 그리고 동사가 이렇게 나올 수 있댔어. 근데 that 플러스 주어 동사가 주어 자리에 나오면 문장이 길어져요, 안 길어져요? 길어지죠. 그래서 to부정사처럼 뭘 써줄 수 있어? 가짜 주어 it을 써주고 동사를 써주고 뒤에 that 플러스 주어 동사를 써줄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자, 근데 여기 문장 보니까 지금 뭐가 나왔어, 얘들아? it이 나왔지. 그 is가 나왔어. 근데 give가 주다인데 giving이 나왔네. Giving young drivers more time behind the wheel under the guidance of parents or instruction 하고 뒤에 make라는 동사가 또 나왔네. 그치? 그러면 내 make 지금 뭐가 붙였어?
S가 붙었지. 동명사가 주어일 경우에 동사는 무슨 취급을 했죠? 단수 취급을 했죠. 그러면 아, 이 자리에 that이 뭐 했구나. 생략이 됐구나. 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해요. 아셨어요? 아셨어요? 이거 좀 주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자, 그 다음 거. 25번 뭐가 될까요?
B.
정답은 B가 돼요. 자, 잘 들으세요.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가 하나의 뭐가 존재해요, 여러분? 주어가 될 수 있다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어떤 애들은 좀 조심해야 되냐면 how 같은 애들은 좀 조심을 해야 돼. How 같은 애들은 주어 동사가 나오긴 하지만 이때 형용사나 부사가 앞으로 튀어나오는 도치가 일어나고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서 이런 식으로 하나의 주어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동사가 나올 수 있어요. 자, 지금 뭐 나왔죠? 앞에 how라는 애가 나왔어요. 그쵸? 그리고 뒤에 뭐 나왔죠? Positively, oh shit. 미안해. <laughs> 자, positively라는 뭐가 나왔어? 부사가 나왔어. People이가 뭐가 되는 거야? how절에 주어가 되는 거야. Rated가 동사가 되는 거야. 그리고 potential relationship이 목적어가 되는 거야. 그럼 봐봐. 사람들이 잠재적 관계를 어떻게 얼마나 긍정적으로 평가하는지는 입니다가 돼야겠지. 그러면 how부터 relationship까지가 주어가 되는 거고 주어 자리에 명사절, 즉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가 나온 거고 명사절이 주어면 무조건 무슨 취급? 단수 취급이니까 were가 아니라 was가 나온 거예요. 이해 가셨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주시면 돼요. 중요한 건 how가 나오면 뭐하고 뭐가 앞으로 튀어나온다? 형용사나 부사가 앞으로 튀어나온다. 그래서 positively가 앞으로 나왔다는 거 좀 주의하세요. 아셨어요? 아셨어요? 자, 좋습니다. 넘겼어요. 넘겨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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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겼니? 자, 좋다. 그러면 26번 누구 차례니? 누구 차례야? 아, 야, 요선이 계속 나 혼자 있구나. 자, 그럼 돌아가면서 해보자. 26번 동혁이 주어.
Whether부터
이거 조금 어렵지?
Species까지.
Whether부터
Species.
자, 여러분 어디까지? Species까지라고?
네.
자, 얘들이 보는 동사 다 찾아봐. 동사 뭐 있어?
Survive.
또 will depend, 또
Will Can.
can adjust. 그치? Can adjust 앞에 뭐 나왔어?
How.
A species라는 주어가 나왔지. 근데 앞에 뭐가 나왔지?
How.
How fast가 나왔지. 근데 앞에 뭐 붙었어? On이 붙었어. 그럼 얘는 주어가 아니겠네. 주어 동사가 아니겠네. 여기서 끊겠지. 자, will depend 앞에 뭐 나왔어? 뭐 있어?
Will.
Survive라는 동사가 나왔지. 동사가 동사를 받아줄 수 있어? 없지. 근데 survive 앞에는 뭐가 나왔어? They가 나왔지. 근데 whether or not은 명사절 접속사지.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Whether부터 survive까지가 이 문장의 주어가 되는 거고 will depend가 동사가 되는 거고 on은 품사가 뭐지? 전치사야. 전치사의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 절이 들어온 거야. 이해됐어? 이해갔어? 그럼 해석을 해보면 그들이 살아있는지 아닌지는 will depend on, 달려있을 것이다. 어디에? How fast species. 자, 어떠한 종이 얼마나 빨리 그것의 서식지에 적응하는지. 오케이? 이렇게 받아주면 돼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알아두실 거는 survive는 일형식 동사예요. 몇 형식 동사라고요? 일형식 동사라고요. 일형식 동사. 알았어요? 그래서 이거 형태 좀 주의하세요. 그러면 survive 뒤에 뭐가 나와 안 나와? 안 나온다는 소리야. 이거 조금 어려웠지? 27번. 27번 보자. 자, 지혜.
Closing부터 11 a.m.까지.
그치. 자, 여기 주의해야 될 게 가운데 우리 뭐 나왔어 얘들아? And 나왔지, and. Closing이 나왔지. 그래서 뒤에 뭐 나왔지? Coming이 나왔지. 그러면 closing부터 여기는 주어가 되는 거야. 그치? 그럼 was가 뭐가 되는 거지?
동사.
동사가 되는 거야. 이해 갔어? 자, 그러면 해석해보면 11시에 닫는 것 그리고 문을 11시에 다시 여는 것 무슨 was 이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거 28번. 아, 이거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정훈이.
To say부터 emotions까지.
자, 잘했어. To say부터 얘들아, to say부터 emotions까지가 주어야. 동사 뭐야?
Doesn't
mean이 되는 거야. Say가 뭔 뜻이지?
말하다야. 근데 that절을 말하다면 이 say의 목적어로 쓰인 거겠지, that절이. That절의 주어 동사로 we need가 나왔어. 오케이? 자, 그러면 뭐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say의 목적어가 되는 거고 to say가 주어가 돼서 얘 동사로 does not mean이 나온 거고 mean의 목적어로 또 뭐가 된 거지? That부터 feeling까지가 이 mean의 목적어가 되는 거야. 이해 갔어? 그럼 해석을 해보면 말하는 것은 의미해요. That절 이하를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야. 이해 갔어요? 자, 그 다음에
Is 주어.
응? Is이 주어라고? 또 끝.
동사는 was.
자, 여러분. 잘 들으세요. 잘 들어. 컴마 중심에 여기 뭐라 했었지, 선생님이? 뭐라 했었지? 얘 무슨 절이라 했었지?
수식.
부사절이랬지, 부사절. 부사절은 결국 뭐라 했지, 선생님이?
수식.
수식어랬어. 근데 가끔 이 컴마가 없어지면요, 얘가 뒤로 가게 돼요. 어디로 가게 된다고요? 뒤로. 이때는 it 앞에 지금 뭐가 붙었어?
예.
As가 붙었지. 그럼 이때 이 as부터 어디까지는? Appearance까지는 앞에 나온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하나의 부사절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뭐라고? 하나의 부사절이 되는 거라고. As부터 어디까지가? Appearance까지는 문장 전체를 꾸며주는 하나의 부사절이 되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해석을 해보면 as부터 여기까지는 부사절이 되는 거고 그럼 주어는 뭐예요? Dyeing이 주어가 되는 거야. Dyeing이 무슨 뜻이냐면 염색하다라는 동사거든? 근데 ing 붙였으니까 뭐야? 염색하는 것이야. 그리고 선생님이 컴마 컴마 나오는 건 얘네들 다 무조건 뭐랬지? 수식어. 그래서 동사 뭐가 되는 거지? Was가 되는 거야. 이해 갔어? 이해 갔어? 자, 그래서 금발로 염색하는 것은 흔한 관행이었어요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이해 갔어? Practice 연습 아니야. 관행이야. 관행, 관행, 관습이야. 알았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꾸며준다라는 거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30번. 30번 뭐야?
What부터 human 설명서까지 주어.
자, what부터요. consumer까지가 주어예요. 오케이? 그러면 동사는 can simultaneously increase가 동사가 되고 and 다음에 나온 decrease도 동사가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자, 그러면 해석을 해보면 뭐야? benefit이 이익이라는 뭐가 있지? 명사도 되지만 동사로 쓰이면 이익을 주다 라는 뜻이 있어요. 뭐야? 고객에게 이익을 주는 것은 can simultaneously increase, 뭐야? 동시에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3하나 번.
네.
3하나 번.
아, small animals가 주어고 have developed가 동사.
동사겠지? 잘했어요. to부터 어디까지? 사이즈까지가 뭐가 되는 거야? 수식어구가 되는 거야. small부터 어디까지? wild까지가 이 문장이 뭐가 되는 거야? 주절이 되는 거고 small animals가 주어, have developed가 뭐가 되는 거야? 동사가 되는 거야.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오케이. 오늘은 딱 여기까지만 할게요. 아셨죠? 자, 선생님하고 구문 독해 수업 이렇게 해봤어. 도움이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빨리 말해. 안 될 것 같으면 여기서 접고 될 것 같으면 계속 할 거고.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원장님 생각하고 지금 하는 거야, 지금 이거. 다른 반 이거 안 해. 내가 우겨가지고 지금 하는 거야. 알았어? 분명히 얘네한테 도움이 될 거야. 그러니까는 이게 시간이 많으면 좋은데 우리 독해도 해야 되고 문법도 해야 되고 이것도 해야 되잖아. 그래서 빨리빨리는 못 나갈 거야. 그래도 한 몇 개월 하면 그래도 끊어 읽거나 어디서 끊어 읽어야 되고 어디서 해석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헤매진 않을 거거든. 그러니까는 이거 지금 일부분만 복사해 준 거야, 얘들한테. 알았어? 그래서 이거 좀 잘 연습해가지고 고3 데려가기 전까지. 고3 돼가지고 니네도 구문 분석 다시 하고 있을래? 아니잖아. 좀 정리하도록 하자. 알았어? 자, 숙제. 숙제는 해석 숙제는 더 안 낼게요, 오늘. 아니, 그 올림포스는 숙제를 안 낼게요. 아시죠? 오늘 선생님하고 했던 부분 있죠? 했던 부분 말고 잠깐만. 이거 말고 저 유닛 2 부분 있잖아, 얘들아. 유닛 2 부분 봤죠? 유닛 2 부분이 17쪽부터 있거든? 17쪽부터 어디까지지? 22쪽까지 선생님이 설명해준 부분이잖아. 거기도 숙제였잖아. 구문 분석은 다 했지? 거기 다 해석 따라와. 알았지?
잠깐만.
유닛 2 17쪽, 유닛 2 뭐야, 18페이지는 뭐 해석이 아니다, 안 돼 있구나.
돼 있어요.
있구나. 아, 돼 있구나. 그러면은 얘네들 어디 하면 되겠냐? 19쪽이랑
21.
21쪽이랑 22쪽 해석해오면 되겠네. 알았지? 이거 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앞에 독해 수업하고 뒷부분에 좀 선생님한테 다시 한번 정리해보는 거 할 테니까 좀 잘해야 와. 알았지? 신경 써서 좀 해왔으면 좋겠어. 그리고 오늘 배웠던 부분에 대해서 daily test 또 낼 거야. 알았지? 좀 열심히 좀 해야.
네.
알았지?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수고했어요. 그리고 얘들아, 선생님 한 가지 하고.